형님들, 숲집 형님들 반갑습니다. 배구 안 할 수 없겠죠. 근데 이 형님들 말을 안 듣네요. 그래서 오늘 배구 다 쓸 거고 피날레 확실하게 한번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건 이제 조합의 차이지, 세 폴더를 다 묶느냐 아니면은 두 폴만 가져가느냐 아니면 잘 빼가서 쓰느냐 이런 차이지, 배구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 바이고, 그리고 경기도도 어느 정도 보셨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봤지? 어제 한국 방장 뭐 보다 어디까지 보다 형님들아. 내가 한국 존나 모르는데 왜 한국 본 줄 아나? 한일전은 다르긴 달라. 근데 기본 까다리는 안 되겠지, 그제? 체코 봤지, 그제? 어제 아래 일본 이기는 것도 봤고, 그제? 한국 갈 수 있나 형님들? 지금 갈 수 있어? 근데 한일전에서 그런 거라니까 형님들. 그럼 방장님 어제 밀어주기 역겹긴 역겹던데 오늘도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실력이 돼야 한단 말이야. 근데 한일전에 이제 비슷하게 해주기로 작정을 해놨겠지, 그지? 근데 원래대로 하면 어떻게 뭐가 나와야 돼? 지금 체코랑 한국 붙었을 때 12시 경기 뭐가 나와야 돼 형님들아? 뭐가 나와야 되냐고. 아무 생각이 없나? 못 간다니까 지금 형님들아. 잘 따봐야 저번에 몇 세트라 하대 형님아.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지금 이 한국은 잘 따봐야 몇 세트라고 얘기하던 내가 지금 세 번째 얘기하더라. 몇 세트 딴다 너는 하나야. 한국은 잘해봐야 뭐밖에 못한다고. 오버밖에 못한다. 그건 뭐야? 한 세트밖에 못한다니까. 그지? 그건 이제 뭐 홈콜인 것도 있고 아니면은 그 정도는 해. 한국이 아이 뭐 셧아웃 당하고 이런 건 아니야. 그래도 못하긴 못해. 어제는 이제 어거지 심판이 밀어줘서 이긴 거고. 그럼 뭐가 나오겠노? 체코 마이너스 오버인데 체코 일반승 먹고 좋아할 거야 안 좋아할 거야 형님들아? 또 체코 일반승에서 나 배구 잘하면서 동그라미 미친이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빨리 대답해. 할 거냐 보네. 어디까지 가야 돼? 갈 거면 체코 마인 가야겠지, 그지? 오케이? 그럼 오버가 낫느냐 마인 낫느냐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당연히 뭐가 낫겠나? 한국 실력을 보면은 마인이 낫겠지. 체코도 어제 아르헨티나 근데 형님들 진짜 잘하긴 잘하지. 내가 왜 얘기하는지 알겠지? 끈적끈적 하더니 수비 좋듯이, 그지? 그리고 17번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거의 그거 뭐 못 막으니까 연타로 어제 경기 봤어 안 봤어? 아르헨티나 경기. 어제 우리 프렌 내가 강조했었잖아. 어제 다 들어왔잖아. 프랑스 마이는 한국 역배 프렌에는 오버에다가 아르헨티나 역배 프렌 이거 와 역배고 프렌 역배까지 한다. 맞지? 3세트 2세트도 솔직히 체코 가져갈 뻔했는데 어떻게 됐어? 그게 뒤집혀서 잡았다니까. 어제 아르헨티나 경기 봤어 안 봤어 형님들아? 내가 공격을 본 게 아니고 뭐를 봤어? 수비야 끈끈한가 조직력과 그 다음에 middle blocker 크니까. 체코도 아무리 공격이 좋아도 부담스럽다면 엄청 크고 사이즈도 크고 키도 크고 그리고 실제로 많이 걸렸고 그러다 보니까 연타로 넘겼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르헨티나 역배나 프렌 갔단 말이야. 그럼 뭐야? 뒤에 거 바로 역배 프렌스 가면 되겠지. 프랑스도 뭐만 할 수 있겠노? 프랑스도 잘해봐야 몇 세트 따겠노?
형들아. 프랑스도 똑같이 몇 세트 따겠냐고. 같은 결이라고 이것도. 근데 한국분은 잘하니까 방에 두 세트 딸 수 있는 거 아니야. 어쨌든 뭐를 해야 되나. 언더는 볼 수가 없다는 거지. 셧아웃 나오긴 힘들다는 거지. 그지? 맞지? 어? 그 뭐야. 아르헨티나 역배 프렌인데 역배도 가볼 수 있어 없어? 어제 역배 얘기했잖아. 1차전 때도 내가 뭐 했어? 프렌은 또 좋지만 전 역배까지 갔지. NC랑. 맞지? 그 뭐야. 역배 프렌 오버 보면 되겠지? 다른 설명할 거 있어 없어? 수비력이 중요한 거야. 왜? 이거는 뭐야? 어쨌든 친선전이란 말이야. 맞지? 공격 포커싱보다 나는 뭐가 수비 포커싱하고 입맛대로 됐어 안 됐어? 대답 좀 해라. 대답 좀 해라고. 또 쌩까나. 경기 안 봤나? 얘기해주잖아 형들아. 수비가 중요하다. 공격은 어쨌든 대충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대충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근데 내가 뭐랬어? 기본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수비는 절대 안 깨진다 얘기했지. 내 말 맞아 안 맞아 형님들아? 공격은 솔직히 말해서 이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 해도 상관없어. 근데 수비는 기본 실력이기 때문에 그건 안 없어지기 때문에 어제 끈끈한 경기를 한 거야. 그리고 실제로 최선을 다하더라 아르헨티나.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야. 프렌하고 바로 퇴근했잖아. 그지? 그래서 프렌하고 오버하고 프랑스는 한국보다 한국도 가난한데 프랑스가 어제 마인드하고 우리가 뒤집어서 어제 1세트, 2세트 뒤집어서 이겼다. 그지? 1세트 뒤집어서 이겼다 얘가. 맞지? 질 것 같았었는데. 5점 차야. 그러니까 언더는 보지 못한다고. 알겠지? 근데 아르헨티나가 지금 확실히 세니까 옆에 프렌 쪽이 좀 더 낫다 이 말이야. 스웨덴하고 일본은 뭐 가야 돼? 참가를 해라. 가만히 있지 말고 멍청하게. 맨날 멍청하게 있으니까 맨날 못 받아 먹잖아. 질문하든지 그럼 물어보고 그다음 쪽지 달라 해야 돼. 맨날 멍청하게 있으니까 못 받아 먹는 거 아니야. 스웨덴은 어디 가야 돼? 지금 배당 후진 것도 아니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면 형님들 나한테 한 대 맞습니다. <laughs> 어? 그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해야 한 대 안 맞을 거 아니야. 대답 안 하면 한 대 맞습니다. 그지? 스웨덴 승에다 뭐야? 일본 선수 없는 게 크다니까. 그 일본은 빨리 집에 가는 게 목표예요 형님들아. 왜 지금 몇 군이야? 2군 아니면 3군이야. 그지? 스웨덴은 그 형 자매들 알지? 그제? 그 자매 하큰가 무엇인가 결장 나올 수도 있어. 6시 내가 알려줄 수는 있는데 내가 그때까지 한 경기 때문에 기다릴 필요는 없잖아. 왜? 야구가 시작해버리니까. 그지? 알려달라면 알려줄 수 있으니까 그건 내가 상황 보고 알려줄게. 오늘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거든. 지금 스웨덴이 지금 그런 식 운영을 하고 있어. 전부 다 나오진 않아 무조건. 뭔지 알지 이거? 그래서 하크 자매가 한 명만 나올 수도 있고 둘 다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그건 체크를 해주는데 일단 그거 다 빼더라도 일본이 어제 했던 거 그 다음에 그 주포가 빠진 거 이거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스웨덴 승 아니면 언더고, 현재로서 스웨덴 승이 좋죠. 다 승패 쪽으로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고, 6시니까 내가 5시쯤에는 경기는 몸풀 때 알려줄 수 있거든. 그거는 내가 공지로 띄울게. 만약에 이제 그 뭐냐 6시 경기나 국내랑 아직도 안 찍으신 분 있으면 됐나? 친절하지 그제? 이해됐냐고 형님 무슨 말인지 이해됐냐고. 나는 미리 줄 건데, 미리 가고 미리 조합을 줄 건데 오늘 배구 다 쓴댔잖아. 근데 뭐야, 선택의 차이니까 그거는 표를 구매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오늘 체코 마인이고 아르헨티나 역배우 프렌이고 스웨덴 다 쓴단 말이야. 이제 세 개를 묶어놨을 수도 있고 아니면 두 개끼리 묶어놓고 뭐 한 개는 딴 거 빼서 다른 조합에 썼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나는 가는데 혹시나 궁금하잖아. 오늘 어제 얘기했죠 공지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가야 된다고. 그럼 5시쯤에 대강 나와. 그럼 6시 거를 묶을 수가 있잖아. 그럼 빨리 방장 빨리 올려주면은 문제가 없으면 문제가 없다. 다 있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아, 이마 자매 지금 둘 다 빠지고 아니면 연습을 안 한다. 그리고 지금 아예 없다. 이러면은 좀 이제 스웨덴보다는 언더를 가는 게 좋겠지. 됐나? 그래갖고 이제 야구랑 6시 거는 하나 묶어 가면은 된단 말이야. 만약 이걸 나중에 보고 찍고 싶으면. 나는 무조건 그냥 간다 생각하는 거고. 만약에 스웨덴 조금 빠지면은 이제 저득점 가려면 그래도 스웨덴 이긴다 생각하고, 근데 반대로 해서 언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3대1 하면 언더 나올 수 있으니까. 왜? 막날이 마지막 경기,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스웨덴도 의미가 없어. 그래서 빠질 수도 있어. 아니면 제대로 해서 그냥 이기 3대0 나오거나 3대1 나올 수도 있고. 오케이? 이해됐지? 앞에 건 확실하게 이제 약간 승패 쪽으로 집중이 되는 거고, 뒤에 거는 그래도 보긴 보지만은 언더가 써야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 요렇게 알아주시면 된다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오늘 1년 한 개도 안 쓴다. 오케이? 국내 야구에서 두 개만 쓴다. 두 개만. 얘기는 안 한다. 그럼 조합 나오고는 그냥 짧게 친다. 오늘 뭐 500 이렇게까지는 안 간다고. 오케이? 국내에서 두 개 치고 국야 승패다. 얘기는 못 해주고. 그 다음 일본 야구는 꼭 굳이 안 써도 되고, 특히 뭐하고 뭐는 더럽다 하더노. 소뱅하고 히로 경기는 안 찍는다. 특히 소뱅은 일반승 하는 거 무지성 하지 마라. 좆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나는 그래갖고 이유가 있어서 가야 되면 그건 책임지고 가라고. 왜? 자기 그만큼 가고 싶으면 내한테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근데 이제 생각을 좀 해달라고. 평소보다는 생각 좀 많이 해달라 이 말이지. 소뱅 가고 싶으면 오바 가든지 다른 거 갔으면 좋겠다 이 말이지. 알겠나? 힘들어. 배구 추천은 다 해줬기 때문에 됐지. 그리고 오늘 또 다 맞추면 되겠지, 그지? 근데 6시 경기는 내가 직관 가서 보여줄 테니까 그거는 기다려서 찍고 싶은 분들은 최소한 5시 10분 정도 되면 나오거든. 연습하러 나오거든요. 그럼 내가 알려줄 테니까 공지를 봐. 됐지? 그 중요해. 잠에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공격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건 내가 알려줘. 왜냐면 스웨덴 지금 무조건 다 나오지가 않거든. 안 나온 날도 있었어. 이 경기를 하는 동안에. 그래서 그거 확인 좀 하긴 해야 돼. 오케이? 그래도 난 일본을 보진 않아. 왜? 일본이 지금 2군 3군 나왔는데 한 명 빠진 거는 한국전은 어찌어찌 해서 했지만은 한국이 못하니까. 지금은 이제 그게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주포 다리 나갔잖아. 그제? 뛰다가 햄스트링 나왔잖아. 그제? 근데 그거 안 나오는 거는 오늘 스웨덴이 강팀이다 보니까 그건 중요할 수 있다. 아니면 언더 가든지. 됐나? 끝.